만약에 평생을 모은 내 돈이 하루아침에 반토막이 나고 그게 20년, 30년이 지나도 회복이 안 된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주식은 사놓고 그냥 묵혀두면 무조건 올라. 이 말 우리 정말 그대로 믿어도 되는 걸까요? 오늘은 400년 주식시장의 역사를 쭉 따라가 보면서 이 질문에 대한 진짜 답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당귀다TV 채널 구독자 여러분. 여러분의 귀에 지식을 쏙쏙 넣어드리는 당귀다TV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파헤쳐볼 주제는 바로 이 주식 장기 투자에 대한 아주 오래된 믿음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우리 대부분은 주식시장이 길게 보면, 그러니까 장기적으로는 계속 우상향한다고 믿고 있죠. 근데 말이죠. 그 장기적이라는 시간이 과연 우리 인생의 시간하고 항상 딱 맞아 떨어질까요?
네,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우리가 함께 풀어볼 핵심 질문입니다. 이 간단해 보이는 믿음 뒤에 혹시 우리가 모르는 위험이 숨어 있는 건 아닌지, 역사는 우리한테 어떤 교훈을 주고 있는지 한번 제대로 살펴보겠습니다. 역사를 한번 보세요. 정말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1929년 미국 대공황 때 주식시장 최고점에 투자했다면요. 원금을 회복하는데 무려 25년이 걸렸습니다. 25년이요. 일본은 상황이 더 심각하죠. 1989년 최고점에 투자했던 사람들은 30년이 훌쩍 넘은 지금까지도 원금을 되찾지 못했어요. 이건 그냥 숫자가 아니라 한 세대의 인생이 통째로 묶여버렸다는 얘기입니다.
아니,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이걸 이해하려면요, 우리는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서 주식시장이 맨 처음 어떻게 시작됐는지 그 뿌리부터 살펴봐야 합니다. 이야기는 400년 전 바로 향신료 무역에서 시작됩니다.
1600년대 후추 같은 향신료는 금보다 비쌌어요. 그런데 아시아까지 배를 타고 가는 건 정말 목숨을 건 도박이었죠. 한 사람이 이 어마어마한 비용과 위험을 전부 감당하기는 불가능했습니다. 그래서 네덜란드 사람들이 기가 막힌 아이디어를 냅니다. 이 위험을 여러 사람이 함께 나누자. 바로 대중에게 회사의 소유권 일부, 즉 주식을 파는 거였죠. 세계 최초의 주식회사가 탄생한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이 아이디어 덕분에 주식시장을 떠받치는 세 개의 아주 중요한 기둥이 만들어졌습니다. 첫째, 위협을 감수하면 큰 보상을 얻을 수 있다는 약속. 둘째, 당신이 투자한 돈은 배나 무역로 같은 실제 자산의 소유권이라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래의 가격이 더 오를 거라는 기대감, 바로 투기입니다.
이 세 개의 기둥은 정말 강력하지만 때로는 엄청나게 불안정해질 수 있어요. 특히 마지막 기둥, 바로 투기가 다른 두 기둥을 완전히 압도해버릴 때 정말 끔찍한 결과가 나타나곤 했습니다.
역사상 최초의 거대한 버블은 주식이 아니었어요. 놀랍게도 꽃이었습니다. 17세기 네덜란드에 불어닥친 튤립 광풍이 바로 그 주인공인데요. 튤립 구근 하나가 그냥 꽃이 아니라 부의 상징이 되면서 사람들은 그 실제 가치와는 아무 상관없이 미래 가격에 미친 듯이 베팅하기 시작했죠.
근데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점은요. 튤립 가격이 오른 이유가 튤립 자체가 더 예뻐지거나 희귀해져서가 아니었다는 겁니다. 그냥 내가 사면 다른 누군가가 더 비싸게 사주겠지? 하는 이 믿음, 즉 순수한 투기 심리 하나 때문이었어요. 결국 그 믿음이 깨지는 순간 거품은 순식간에 터져버렸고 수많은 사람들이 파산했죠. 이게 그냥 옛날 이야기, 뭐 해프닝처럼 들리시나요? 절대 아닙니다. 이 패턴은 현대에 와서 한 국가의 경제 전체를 뒤흔들면서 훨씬 더 큰 규모로 반복됩니다. 바로 1980년대 일본에서 말이죠.
당시 일본의 위상은 정말 어마어마했습니다. 전 세계 주식시장 가치의 무려 40% 이상을 도쿄 증권거래소 혼자 차지할 정도였으니까요. 그야말로 영원할 것만 같았던 경제기적이었습니다.
그리고 1989년 12월 29일 일본 니케이 225 지수는 38,915라는 역사상 최고점을 찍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이 숫자에 다시 도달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핵심입니다. 30살 한창 희망을 품고 투자한 내 돈이 은퇴할 나이인 60살이 되어서도 여전히 마이너스인 현실. 이게 바로 잃어버린 30년이 개인의 삶에 남긴 끔찍한 상처입니다. 시장은 언젠가 회복될지 몰라요. 하지만 개인의 인생은 그 시간을 마냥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가장 중요하고 또 가장 현실적인 교훈을 얻게 됩니다. 그건 바로 시장의 시간과 나의 인생 시간은 전혀 다르게 흘러간다는 사실입니다. 이 슬라이드가 오늘 이야기의 모든 것을 보여줍니다. 보세요. 시장은 100년, 200년이라는 거의 무한한 시간 속에서 움직입니다. 언젠가는 회복하죠. 하지만 우리는 유한한 시간 속에 살고 있습니다. 은퇴 자금이 필요한 순간, 아이 학자금이 필요한 순간, 집을 사야 하는 바로 그 특정한 순간에 만약 시장이 폭락해 있다면 시장이 언젠가 회복할 거라는 사실은 나에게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우리가 종종 잊어버리는 사실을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죠. 우리는 아름답게 우상향하는 100년짜리 차트 전체를 사는 게 아니거든요. 내가 은퇴해야 하는 바로 그 순간, 그 차트 위에 찍힌 단 하나의 점에 우리의 모든 것이 달려 있을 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투자를 그만두어야 할까요? 아닙니다. 우리는 기존 시장의 세 기둥에 더해서 우리 자신만의 아주 튼튼한 네 번째 기둥을 세워야 합니다.
기존의 세 기둥, 즉 보상, 자산, 투기를 이해하는 것을 넘어서요. 네 번째 기둥인 개인적 책임을 단단히 세우는 겁니다. 이건 내 돈이 내 삶과 어떻게 연결되는지, 내 인생의 목표와 내 투자가 어떻게 맞아떨어지는지, 그리고 무엇보다 나의 시간표가 시장의 시간표와 어떻게 만나는지를 끊임없이 고민하고 조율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질문을 완전히 바꿔야 합니다. 막연하게 시장이 오를까가 아니라 내가 집을 사야 할 때, 내가 은퇴해야 할 때 과연 시장이 나를 위해 올라줄까? 라고 물어야 하는 거죠. 시장은 당신을 위해 존재해야 의미가 있는 것이지 당신이 시장을 위해 영원히 희생할 수는 없는 거니까요.
시장은 놀라운 회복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개인의 삶은 그렇지 않을 수 있다는 것. 이것이 바로 400년의 역사가 우리에게 주는 가장 값비싼 교훈일 겁니다.
현명하게 배우고 계획을 세워서 투자하고 무엇보다 여러분 자신의 시간표를 존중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귀에 지식을 쏙쏙 넣어드리는 당귀다TV가 여러분의 현명한 투자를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